미스틸테인 요원님, 앞으로 두 시간 후 서울 상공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기하다. 가방으로 차원문을 연다고?
안전을 위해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이걸 차원종이 만들었을 리는 없고. 아, 누굴까? 어, 아, 이런 일은 처음이야. 사냥은 언제쯤 할 수 있지? 으, 진짜 기대된다.
들리버려 쓰러져간 날들 아래서 노래하는 날이야. 사라져버린 길 위에 I get closer of the end. 알고 있던 모든 게 지워져 버린데도 살아왔단 증거가 그 존재의 이유. 너와 나 찬란한 기억 속에 흩어져 사라질 낯선 향기에 홀렸었던 걸까. 있잖아, 이것만은 약속해. 어둠 속을 헤매도 마지막에는 손을 잡아줘. 켜질 수 없는 빛 아스라이 사라지면 다시 짙은 새로 피어날 테니. 들리버려 쓰러져간 날들 아래서 노래하는 날이야. 우리가 찾던 의미를 지켜주길 바랄 뿐. 이루지 못할 꿈에도 빠져버리도록 나를 좀 더 안아줘. 그곳에 쓰러진데도 I'm stuck in a dream inside forever. 사라져버린 길 위에서 I get closer to the end of it. And we are closer.
위상 변곡률 컨트롤 모듈 분리 완료했습니다.
요, 최민우, 잘 돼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서 차원종이 나올지도 모르는데 말입니다.
그거 되게 심각하네. 걱정 마. 여차하면 쟤들 있잖아.
아, 지난주부터 강남에 배치된 그 유소년 클로저 팀이군요.
임무 중엔 게임 금지라고 했잖아.
아, 아직 우리가 할 일 없잖아.
대게도 엄연한 임무야. 얼른 게임기 꺼.
음, 아직 어린데 벌써부터 이런 일을 맡겨야 한다니 좀 미안하네.
소형 위상력 억제기의 봉인 완료. 차원종 소환 기능 완전 정지.
지원조는 이거 옥상 헬기로 옮겨. 바로 유니온 연구소로 가져갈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수고했다.
어, 어.
옷 갈아입고 바로 이동 준비해. <laughs> 그럼 유정 씨는 저와 같이 유니온 연구소로 가고, 미안하지만 검은양 팀은 좀 더 여기 남아서 대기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아직 회수할 가방들이 남아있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이곳은 걱정 마세요. 저희가 남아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을게요. 만약 차원종이 나오면 얼마든지 맡겨주세요.
<laughs> 든든한걸?
경정님!
어? 어?
논현역 쪽에서 가방이 또 발견된 것 같습니다.
뭐?
어,
이쪽도 아직 안 끝났는데? 음... 혹시 누가 먼저 가서 봐줄 수 있을까?
네. 이건 슬비에게 맡길게. 실전에 투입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미안해.
괜찮아요.
그럼 부탁할게.
논현역 쪽에 가방이 또 발견됐어요. 한 명이 먼저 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누가 갈지... 어... 이세하!
왜?
어서 게임기 끄고 출발해.
아, 왜 나야? 아, 알았어, 세이브만 하고. 아, 고장나면 어쩌라고 진짜!
아, 참. 여기서 뭔 일이야?
요즘 들어 자꾸 이러네.
알려드립니다. 현재 논현역 논현동 부근에 위상 변곡률 이상에 의한 비상조치가 발령 중입니다.
저건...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저씨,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대피하세요.
알려드립니다. 현재 논현역 논현동 부근에 위상 변곡률 이상에 의한 비상조치가 발령 중입니다.
너를 여기서 보게 될 줄은 몰랐군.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세하,
아, 네? 아저씨, 절 알아요?
주인님께서 네 이름을 속삭이셨다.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
먼저 눈뜬 자, 한 치 앞도 모르는 양떼를 이끌 구원자다.
갑자기 이게 무슨... 피하기만 해서는 안 될걸!
응?
아, 뭐야 이건!
뭐? 아직 도착 안 했다고? 유정 씨, 세아가 아직 안 왔다는데?
네?
이세하 정말 어디로 간 거야? 저희가 가면서 찾아볼게요. 보나마나 어딘가에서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부탁할게. 나 대신 잔소리 좀 해줘.
알려드립니다. 현재 논현역 논현동 부근에 위상 변곡률 이상에 의한 비상조치가 발령 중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무슨 짓이야? 이거 당장 풀어!
<laughs> 정말로 나약하고 더 큰 절망이 찾아오겠지만 네 힘으로는 아무것도 지킬 수 없을 것이다.
자식이!
쓸데없는 저항은 그만두어라. 이세...
이세하!
알려드립니다.
너 대체 어디야? 우리 신논현역 사거리까지 왔어.
이상에 의한 비상조치가 발령 중입니다.
야, 이세하, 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어, 양들이 이곳을 향하고 있는 모양이고.
알려드립니다. 현재 논현역 논현동 부근에
좋아, 실험을 시작해야겠다. 구속된 마수를 불러야겠어.
오지마!
이세하! 어? 세하가 위험해요. 대피 방송이 들렸어요. 이 근처인 것 같아요.
오거라, 시험의 때가 왔다. 이 시련이 너희를 각성케 하리라.
저, 저건 말렉?
모두 작전 대응으로!
뭐라고요? 신논현역 사거리에서 거대 차원종이 나타났어요? 우리 팀이 싸우고 있다고요?
당장 헬기 돌려! 비상조치 재발령하고 민간인 대피를 우선으로 해. 본부엔 지원 요청 넣어.
아, 자, 아, 자!
유리야! 어, 잠깐 말렉의 시선을 끌어줘. 알았어. 조심해, 제이씨. 공격 준비해주세요.
알았어. 과거에 출몰했던 말렉과 다른 모습이야. 이길 수 있겠어. 대장, 큰 간방 부탁해!
알았어요. 아!
보인다.
저희 팀원들은요?
아, 저게 뭐야? 일단 세 명 모두 무사한 것 같아요.
잠깐, 세 명이라고요? 세아가 없어. 경정님, 세아가 안 보여요. 세아를 찾아야 해요.
어, 대장님, 관리요원님, 저기 빌딩 옥상을 보십시오.
뭔데? 어? 저기 세아가 공중에 매달려 있어요. 저 검은 붕대 녀석은 뭐지? 세아야! 우선 세아부터 확보한다. 전원 발사 준비. 발사!
세아가 맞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방해꾼이 나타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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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감의 기운이야!
어디 가십니까?
우리 먼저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다. 벌써 시작했나봐. 가자! 미스틱 체인! 아, 이런 방심했어.
어리석은 양치기들이 양들에게 창을 들려보냈나. 서두르는 꼴을 보니 꽤 급했던 모양이고.
사격 중지! 잠시 대기! 해치웠나?
아니에요.
아직 눈뜨지 못한 자들이 머지않아 너희에게 더 큰 시련이 찾아올 것이다. <laughs> 그때를 기다리도록 하지.
더 큰 시련, 그게 무슨...
오늘도 난 매일 보는 그 풍경 속에서 너를 찾고 있어. 놀지 길을 따라 걸으며 너를 볼 수 있을까? 너와 함께했던 추억 많은 것들이 점점 더 희미해져가지만 내게 말해줬던 너의 상냥한 한마디는 언제나 날 웃음 짓게 해. 아련히 스쳐가는 기억에 넘어지만 네 모습은 그곳에 있으니까 나의 목소리가 내게 닿을 수 있길.